제 동생이 결혼해가지고 제 동생 신랑이랑 이번 주에 식사 자리가 있습니다. 상견례는 아니고. 아니 동생 그래서 카톡 올 때마다 내가 그래. <laughs> 동생이 이번 주에 식사 어디서 하는지 걔가 계속 정한단 말이야. 그럼 걔가 <laughs> 나한테 카톡을 보내나 가게를 하나 이렇게 딱 보내. 그럼 내가 전화해가지고 야 왜 이래. 얼마 만에 찾았어 이거. 그러면 걔가 그냥 웃어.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웃어. <laughs> 시비 걸지 마라. 개빡치게. 출근 중이니까 이래. 그래서 아니 얼마 만에 찾았냐고 그냥 물어보는 거잖아. 얼마 만에 지금 찾고 나한테 이 결과 보내는 거냐고 하니까 열나 웃으면서 야 나 출근 중이라 했다. 그래서 내가 야 너 이거 최선이야? <laughs> 이거 최선이냐? 이 가게? 진짜? 어? 이거 맞는 거야? 너 더 찾을 수 있잖아. 동생이 나한테 항상 하는 말이 너 너 내 오빠한테 개소리 하지 마. <laughs> 너 그날 그 자리에서 너 오빠한테 개소리 하면 죽는다 진짜. <laughs> 아니 동생이 아니 내가 그래서 걔한테 그랬거든. 너는 항상 그게 문제야. 너 내가 하는 소리 다 개소리로 듣잖아. 너를 위한 진정한 그냥 나는 말만 했는데 네가 내 말에 항상 그 개소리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어? 그냥 내가 가나다라 마바사만 해도 개소리라 그래. 뭐 이렇게 말해도 개소리, 저렇게 말해도 개소리. 그냥 내가 입을 닫고 있을게 그냥. <laughs> 내가 그냥 입을 닫고 어 너 남편한테 그냥 가만히 어 너 너 저기 칭찬만 저거 할 테니까. 아 근데 걔는 내가 무슨 말만 해도 개소리래. 정말 아무 소리도 안 했는데 웃으면서 개소리 하지 말래.